안녕하세요. 재즈피아노 2.0의 양세진.
안녕하세요. 엄미라입니다.
오늘 저희 챕터 8번 들어갑니다.
네. 새로운 챕터.
오늘부터 저희가 rootless가 나옵니다.
네. 네, 이제 root가 안 보이네요.
근음이 없는 거잖아요.
네.
이게 그러면 C 코드에서 C를 뺀다는 건데 이게 솔직히 조금 어렵습니다.
C가 없는 voicing이죠. 네. 네.
이게 저희
사운드도 좀 생소하실 거예요.
책 보시는 분들이 처음에 이제 shell voicing만 볼 때는 야, 이거 좀 할만한데 이러시다가 rootless까지 가면 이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 간단하다. <laughs> 네.
전공하시는 분들도 이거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야말로 정말 voicing의 약간 백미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럼요.
네.
예.
그리고 실제적으로 재즈에서는요 많이 쓰죠.
많이 쓰이죠. 네.
이거 근데 왜 root 없이 voicing을 누르게 된 거예요?
이제 root는 누군가가 연주를 해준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voicing만 저희가 누르게 되는 경우죠.
아니 베이스 기타라든가 콘트라베이스라든가 이런 애들이 베이스를 책임져 주니까,
그렇죠. 예, 밴드에서는, 예, 예. 베이스를 이제 해주니까, 예. 저희는 이제 그 위에 얹어가는, voicing을 얹어가,
그래서 요번부터 rootless 들어갔는데 연습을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이거를 못한다 그래서 너무 실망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예.
앞에서 배운 우리 가이드 톤 5 notes voicing만 알아도 기본적인 voicing은 충분히 또 하실 수 있는 거지만 조금 욕심을 내신다면 이 rootless를 하셨으면 좋겠고, 또 rootless가 이렇게 나온 교재가 시중에 별로 없습니다.
예. 얘도 좀, 예. 예. 아, 그래요?
이게 정말 어려운 부분이어서 voicing 책들에서 rootless까지 소개하는 책들이 많지가 않은데, 저희는 또 저희 교수님이 과감하게 rootless를 6 notes voicing까지 했기 때문에
<laughs> 예. <laughs> 조금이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어서. <laughs> 예. 그 보이스가, 아니, 베이스가 빠지니까 아무래도 이제 손에 한 파트 정도가 이제 여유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텐션을 하나 더 넣으신 거죠.
이거 더 복잡하죠.
그렇죠. 더 멋있는 화려한 voicing으로.
복잡하고 소리는 되게 우와 <laughs> 이렇겠죠.
예. 우와. <laughs> 네.
우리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페이지는 190페이지고요. 22강입니다. 22번 190페이지인데 저희 rootless를 들어가기 전에 알아야 될 이론이 한 가지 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저희 22강에 있는 것처럼 로인터벌 리미트인데 이게 정확하게 뭐죠?
어느 정도 이상 밑으로 내려가지 말고 쳐주세요라는 그런 한계점을 딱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이게 영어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낮은 음정의 한계치 이런 거네요.
한계, 예.
그러니까 루트 없이 누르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되는 거죠, 이게.
그렇죠. 이제 루트라는 것은 베이스 부분인데, 그건 어느 이제 다른 악기가 쳐준다고 연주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을 그 연주가 이제 맡아서 연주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voicing만 하는 거니까 이 voicing이 너무 밑에 가서 연주를 하게 되면 그 베이스 치는 그 파트하고 겹치거나 소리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뭉글뭉글하게 들릴 경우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어느 정도 밑은 내려가지 않고 좀 윗부분에서 voicing을 해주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럼 저희 악보를 보면 이게 음정별로 다 있네요. 그러니까 장 2도 같은 경우는 미 플랫 파잖아요.
네. 네.
미 플랫 파 밑으로는 치지 말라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산수같이 1 더하기 1은 2 딱 이렇게 떨어지는 <laughs> 그런 이론은 아니고 이 밑으로 장이도를 치니까 사운드가 너무 안 좋더라. 뭉개지더라. 베이스하고 너무 겹치더라. 그냥 이런 그런 통상적인 그런 한계이니까 절대 안 내려가, 이렇게 내려가면 안 돼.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장이도는 한 이 정도 이상은 안 내려가면 좋겠다라는 그냥 그런 정도 얘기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절대적이라기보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소리가 좋더라라는 어떤 선배들의 경험인 거잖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러면 이게 장이도는 미 플랫 파였으면, 예.
네. E 플랫, F, 예. 여기 밑으로는 안, 만약에 제가 내려가 볼게요. 장이도. 이렇게 너무 붙어있는 음정이 계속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사운드가 muddy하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선명하게 안 들리고, 예.
우리 책에 표시된 고음보다 위에서 눌러주는 게 좋다.
장이도 voicing은 될 수 있으면 그 윗부분으로 좀 올라가 주는 게, 예. 그 윗부분에서는 이렇게 좀 같이 겹쳐 있어도, 예, 그렇게 지금 아래에서 친 것보다는, 예.
아, 그렇네. 그럼 이게 지금 음정들마다 단삼도, 장삼도부터 우리 장7도까지 정리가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것보다는 위로 눌러라잖아요.
예.
근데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예를 들어 장 6도 같은 경우는 파랑 미잖아요.
네. 예, 지금 아래에 있는 파하고 레하고, 예.
파레다. 그럼 이게 파보다만 위로 치면 되는 거예요?
이거보다는 좀 위로 올라가줘서, 올라서, 예, 그 위로 쳐주라는, 예.
무슨 말인지 알겠다. 저희 이게 그래서 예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190페이지 밑에 있는 예가 있는데 이게 장 2도잖아요.
네. 장이도, 예, 그렇죠.
장 2도의 좋은 예를 한 번만 들려주세요.
F하고 G 음이 이렇게 있는데, 이 정도에서 장이도 해주는 거는 그렇게 많이 흐리멍텅하게 들리지 않아요. 음정도 잘 들리고, 근데 그 바로 밑에 있는 안 좋은 예 같은 경우에는 B 플랫 C 이렇게 내려가 보니까 소리가 좀 많이 뭉개지죠.
그쵸. 이게 같은 장 2도인데 좀 진짜 뭉개지네.
예, 예. 둘 중에 하나는 베이스고 하나는 voicing 이런 경우도 있고 둘 다 voicing 경우도 있을 텐데 너무 낮은 거죠.
그러면 그 밑에 있는 건 이제 저희 251인가요, 이거?
251은 shell voicing하고 같이 생겼죠.
네.
예, 그 3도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그것도 이 정도는 어느 정도 좀 들리게 되는데 만약에 이거보다 그 밑에 안 좋은 예가 있네요. 더 내려가게 되면 둘 다 베이스 같이 들려요. 둘 중에 하나는 예, 베이스가 아닐 텐데 예.
아, 그렇네. 네. 그러니까 이게 틀렸다기보다 이런 음정 차이를 베이스로 누를 때는, 왼손으로 누를 때는 요 지금 저희가 가이드로 제시한 그 음정들보다
예. 음정들보다는 위치를 위쪽으로.
위쪽으로, 오른쪽으로 좀 쳐라 이거잖아요.
예. 근데 연주곡 특히 이제 피아노 혼자 솔로 연주할 때 이렇게 막 연주하다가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이런 한계가 사실은 의미가 없죠.
그쵸?
예. 근데 다른 밴드하고 연주한다거나 이렇게 다른 베이스를 연주하는 어떤 악기가 있을 때 제가 좀 피해줘야 되는 거죠. 예.
그쵸. 베이스를 책임져주는 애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내려가면 좀 겹칠 수도 있고.
그렇죠. 예. 예, 그 베이스 나름대로 또 이제 이렇게 워킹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이렇게 어떤 아르페지오나 다른 주법들을 연주하게 되면 저하고 또 이렇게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여하튼 이게 절대적이진 않지만 알고 나서 좀 가끔 이렇게 자기가 자유롭게 하는 거랑 전혀 모르고 막 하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서로 배려해 주는 거죠. 이제 같이 연주하게 되면.
요 이론을 좀 한번 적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셨으면 좋겠고, 우리 191페이지에 보면 저희 매번 연습하는 My Red Shoes 중에서 로인터벌 리미티드를 안 지킨 예시가 위쪽에 나와 있고, 요걸 좀 지켜서 voicing을 만든 예시가 있어요.
네. 네. 네.
요거를 들어보시면 아, 이게 이 얘기구나라는 게 좀 더 확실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해하기 쉽게 일단은 옥타브 차이로 이제 제가 적어드렸는데요. 위에는 너무 낮은 음을 치게 될 경우, 그리고 밑에는 그리고 적당한 위치에서 치게 될 경우, 예.
그러니까 low interval limit을 약간 지켜서 친 거잖아요, 밑에 거.
지켜서 친 게 아랫부분이고, 예.
그러면 안 지켜서 적용하지 않았을 경우부터 한번 사운드를 들려주세요.
예. 예. 그러면은 이렇게 낮게 돼요. 이렇게 돼요.
쿵쿵 소리가 나네.
<laughs> 이게 음이 <laughs>
윗집에서 시끄럽게 하는 것 같아. 근데 이걸 적용했을 때, 로인터벌 리미트를 좀 지켰을 때,
적용했을 때는 네. 예.
아, 그쵸. 이게 우리가 평소에 듣던 그 사운드입니다.
우리, 예. 그 전에 전 챕터에서 했던, 예.
근데 저희가 rootless를 들어가기 전에 요 low interval limit라는 걸 먼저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이게 근음 없는 voicing에서는 요런 경우가 종종 나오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예.
저희가 251을 연습할 때 요거보다 밑으로 쳐도 될까라는 그런 예시들이 좀 나오는데 그때 요런 걸 적용해서 저희가 voicing의 위치를 조금씩 바꿔져 있습니다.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베이스가 빠진 voicing이니까 예, 그냥 윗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를 예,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22강은 실제적으로 간단했어요.
<laughs>
예, low interval limited가 뭔지 한번 봤고, 그러니까 저음 영역에서 어떤 음정에 따라서 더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가이드라인이 있다.
예. 예. 네.
그게 저희 190페이지에 나온 장 2도는 C 플랫이랑 F 아니다.
E 플랫하고 F.
E 플랫이랑 F.
예.
거기서부터 이제 장칠도는 또 저렇게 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악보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셨으면 좋겠고, 실제적으로 이거 좀 확인할 때도 의도적으로 좀 밑에서 눌러보면 아, 이 소리가 좀 둔탁하구나, 이런 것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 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다음부터 23강이 드디어 rootless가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네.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것들 한번 쭉 확인도 해보시고, 저희가 자꾸 너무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해보면 또 그렇게 또 못 따라 할 건 아니에요.
<laughs>
잘 따라 하실 수 있을 테니까 우리 좀 23강부터는 더 주의를 기울여서 연습해 주시고 강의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재즈피아노 2.0의 양세진, 감사합니다.
연미라였습니다.